더불어민주당 박완주 국회의원이 오는 16일 치러지는 여당 원내대표 선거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박 의원은 민주당의 가치를 회복하고 문재인 정부의 성공적인 마무리와 정권 재창출을 이뤄내겠다고 말했습니다. 송용완 기자의 보도입니다.
천안 을선거구 3선 국회의원인 박완주 의원이 21대 국회 제2기 민주당 원내대표에 도전합니다. 박 의원은 12일 후보 등록 후 기자회견을 열고 자랑스러운 더불어민주당의 가치를 회복하고 문재인 정부의 성공적인 마무리와 정권 재창출, 민주정부 4기 수립을 위해 원내대표에 출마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변화와 혁신으로 서민과 약자를 대변하고 신뢰받는 집권 여당으로 거듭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변화와 혁신에도 골든 타이밍이 있습니다. 혁신에는 성역이 없습니다. 이제 변화와 혁신으로 자랑스러운 더불어민주당의 가치를 복원하겠습니다. 서민과 약자를 대변하는 더불어민주당으로 국민으로부터 신뢰받는 집권 여당으로 거듭나겠습니다.
박 의원은 총선 이후 민주당은 국민의 기대와 요구를 담아내지 못했다며 무너진 정치를 복원하고 코로나19로 어려운 민생을 챙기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초선에서 중진 의원까지 다양한 스펙트럼을 이을 수 있는 허리가 되겠다며 개혁과 협치를 모두 잘할 수 있는 인물은 바로 자신이라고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정권 교체를 통해 문재인 정부를 만들었고 정권 재창출을 통해 4기 민주정부 수립을 할 수 있는 변화와 혁신, 소통의 리더십 박완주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한편 이번 원내대표 선거는 후보 등록일인 12일 안규백 의원의 불출마로 4선 윤호중 의원과 박완주 의원의 양자 대결로 치러집니다. 원내대표 임기는 1년으로 내년 대통령 선거 직전까지 현 정부의 마지막 1년을 함께하게 됩니다. B tv news 송요한입니다.